자, 수투 RPM 607번. 4차 함수의 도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대. 근데 그때 나한테 원래 함수, 도함수 말고 4차 함수의 함수값들을 이렇게 좀 힌트를 줬고, 그 다음 fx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? 자, 그러면 일단 fx라는 함수를 한번 그려보자. 도함수를 토대로. 자, 마이너스 1에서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1에서 뭐가 되는 거야? 극소를 가지는 거죠. 이때 극소. 그 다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이때 극대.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니까 이때 극소인 거야. 그럼 원래 함수의 그래프가 뭐 요렇게 내려오다가 요렇게 가다가 좀 다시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가다가 뭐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온대. 자, 근데 나한테 그 힌트를 주고 있잖아. 마이너스 1에서의 y 값이 얼마래? 마이너스 1에. 그 다음 5에서의 y 값이 조금 더 위로 그릴 걸 그랬다. 자, 아니다. 그냥 놔둘게. 5에서의 y 값 이놈이 얼마래? 1이래. 아이씨, 좀 더 위에 그리자. 다시 그릴게. 자, 함수값을 먼저 그리고 그릴게. 자, 극대극소인 건 알겠고, 지금 f의 마이너스 1이 얼마라고 하냐면 f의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2라고 하잖아. 이때 여기서 이거 마이너스 2 표시하고 넘어갈게. 네가 마이너스 2고 f의 5는 5에서는 뭐 한 요 정도 있다고 치자. 1이라고. 자, 그러면 딴 건 안 줬죠. 그럼 자, 원래 함수를 다시 그리면 요렇게 가다가 요렇게 극대를 가지다가 극소를 가지다가 더 올라가야 되겠네. 요렇게 되다가 요렇게, 에이, 오늘 왜 이렇게 그림 안 그려져? 요렇게 되다가 요렇게 되다가 요 정도 된다는 얘기겠다. 됐어. 자, 네가 얼마라고? F의 5가 1이라는 걸 줬고. 그럼 자, 봐봐. 또 하나 준 게 0에서의 함수값이 마이너스 1보다 작대. 그 y절편이 마이너스 1보다 작대. 그럼 x축이 대충 어디 있는 거야? x축이 요쯤에 있는 거고 요쯤에 있는 거고. 아이고, 빨간색이야. X축이 뭐 요쯤에 있을 거고, y절편은 진짜 y x축이 요쯤에 있을 거고, 그 y절편이 마이너스 1보다 좀 아래에 있대. 그럼 y절 마이너스 1은 어디 있다는 거야? 마이너스 1이 뭐 이쯤에 있겠네. 그래야지 y절편이 마이너스 1보다 아래에 있으니까. 됐어. 자, 이걸 토대로 이제 밑에 걸 그려보자. 네가 너에 대한 설명. 자, 그럼 이 말은 내가 fx를 그렸으니까 fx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다.
그 말은 얘의 실근이 이 2차 방정식의 2차 방정식이 아니네. 4차 방정식의 실근은 y는 fx라는 함수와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함수가 만나는 점의 x좌표가 이 4차 방정식의 실근이 되는 거라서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그래프를 그릴게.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그래프는 x절편이 마이너스 1이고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니까 그려보면 요런 형태를 띠겠죠. 아이고, 요런 형태를 띌 거야. 됐어? 이게 뭐라고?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. 자, 그럼 이 4차 방정식의 실근은 이 두 좌표가 만나는 x좌표니까 너랑 너가 되겠다. 이제 없죠? 그래서 실근이 몇 개? 두 개네. 자, 근데 그 두 개가 얘 하나는 무슨 근? 음근, 하나는 무슨 근? 양근을 가지겠구나. 그래서 답은 1번이네.